자, 그 다음은 정렬입니다. 에스큐엘에서는 order by가 어, 정렬이죠. pandas에도 정렬이 있어요. 자, 정렬하는 방법 같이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어, 자, 정렬에는 오름차순이 있고 내림차순이 있죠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복합정렬이 있어요. 복합정렬. 어, 요거를 한번 케이스를 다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름차순 정렬 먼저 할게요. 자, 예를 들어서 내가 수학 점수가 높은 순으로 보고 싶다. 그러면은 요 STU 전체 학생들 중에서 저 정렬하고 싶은 게 대상이 수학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자, 점 하시고요. 어, sort underbar values 어, 라는 함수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요 안에다가 어, 정렬 대상이 되어야 할 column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수학 됐죠? 그럼 수학으로 정렬해라 그런 뜻입니다. 자, 그럼 수학으로 오름차순 정렬이에요, 기본적으로. 그래서 낮은 거부터 높은 거 순으로 가죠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자, 내림차순은요. 역시 sort value입니다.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<clears throat> 자, 근데 여기다가 어, 추가적인 옵션 값을 하나 주시면 되는데 이제 ascending이 여러분 오름차순이란 뜻이거든요. 요거를 false로 주시면은 ascending 하지 않겠다. 그러면 반대로 descending, 내림차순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내림차순을 할 수 있습니다. 수학이 이제 높은 거에서 낮은 거 순으로 가죠. 자, 복합정렬은 뭐죠, 여러분? 자, 요 지금 수학이 구십구 점인 친구들은 이 셋은 수학 점수만으로는 정렬이 안 되죠. 자, 근데 나는 수학 점수가 동일한 애들은 그 다음은 영어, 아, 이건 똑같으니까 국어 점수가 높은 순으로 정렬하고 싶다. 그렇죠? 만약 수학 점수가 같다면 그 같은 애들 안에서는 국어 점수로 추가 정렬을 하고 싶다. 그게 복합 정렬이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은 팔십칠 점 명은이가 준동이보다 밑에 있죠. 자, 근데 수학 점수로 구별이 정렬 구별이 안 되는 애들은 국어로 하겠다. 그래서 국어 내림차순을 할 거예요. 그러면 명은이가 이제 더 위로 가야겠죠. 점수가 더 높으니까요. 자, 그렇게 하려면 stu.sort values 하시는데 자, 정렬 기준이 두 개죠. 일단 제일 정렬 우선순위는 뭐예요? 수학이죠. 수학을 먼저 적습니다. 그 다음 만약에 수학이 같아서 정렬이 안 되는 애들은 이 차적으로 정렬할 대상을 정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게 국어였죠. 컴마 치고 국어 하시면 됩니다. 순서 중요합니다. 이 앞에 있는 게 우선순위가 더 높아요. 그러니까 얘로 먼저 정렬하고 얘로 정렬이 안 되면 얘로 정렬하는 겁니다.
자, 그리고 지금 컴마로 두 개 이상 표현됐죠? 그럼 어떻게 해라? 음, 대괄호로 표현해라. 자, 정렬은 되긴 됐는데 지금 오름차순 정렬이 됐죠? 왜냐면 기본 오름차순이니까요. 그럼 여기서도 ascending false를 해주시면 되는데 어, 이제 이 ascending <clears throat> 오름차순 내림차순 할 게 어, 좀 여러 개잖아요, 그죠? 어, 국어, 그러니까 수학이랑 국어, 그죠? 그래서 이것도 각각 주시면 돼요, 이렇게. 자, 수학은 ascending false죠. 내림차순이니까 이렇게 주시면 돼요. 국어도 내림차순 할 거니까 false죠. 이러면 둘 다 내림차순으로 들어가요. 어, 여기에다가 ascending 요거는 넣어야 된, 되나 봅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어, 자, 아까 구십구 점 똑같은 애들이었는데 이제 혜은이가 어, 명은이, 준동이 이 국어 점수 높은 애 순으로 이제 정렬이 재배치가 됐죠. 어, 명은이가 준동이보다 위에 갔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